가지고 계신 성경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25장 19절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19절로 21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예, 오늘은 충성된 자들이 누리는 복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마태복음 25장 19절에서 21절 말씀, 또 달란트 전체 비유를 가지고 오늘 이 시간 함께 우리가 충성된 자들이 누리는 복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이렇게 이른 아침에 또 저희 전에 나와서 또 온라인으로 함께 기도회로 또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 오늘은 우리가 예수님의 이야기 중에서 이제 비유 이야기를 가지고 좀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사람들을 만나셔서 하신 일들을 우리가 복음서에서 좀 잘 살펴보면 크게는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들을 만나셔서 고치시고 치유하시고 그들을 건지시는 일들이 많았고요. 또 다른 한 가지는 여러분, 예수님이 가르치셨다라는 표현이 복음서에서는 참 많이 등장합니다. 실제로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좀 잘 읽어보면 예수님이 상당히 많은 이야기들을 전달해 주셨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이제 성경에서 예수님의 여러 이야기들을 들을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 예수님이 가르치실 때 그냥 말씀하시기도 하지만 자주 비유를 통하여서 가르치셨음을 우리는 성경을 읽어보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비유를 우리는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왜 예수님이 비유라는 방식을 통해서 말씀하셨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언제 비유를 쓰나요? 좀 어려운 얘기를 쉽게 전달하기 위하여 비유를 사용하고요. 또 다른 이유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아듣는 이야기가 아니라 특정한 그 메시지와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만이 이해하기 위하여서 비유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비유 이야기를 들어보면 제자들이 나중에 묻습니다. 주님, 당신이 말씀하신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가 거기서 어떤 것을 생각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음을 보게 되는데, 그만큼 여러분, 비유 이야기는 쉬우면서도 어려운 특징을 지니는 게 예수님의 비유 이야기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야기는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또 잘 아는 이야기인데 우리가 같이 읽진 않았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좀 같이 보면서 비유 이야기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야기 시작은 14절과 15절에 이렇게 나타납니다. 우리 같이 좀 14절, 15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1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아멘. 여러분, 오늘 본문의 이야기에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나라는, 천국은 이와 같다라는 이야기로 또 시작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잘 보시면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하나님이 일하시고 통치하시는 방식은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자신의 종들을 불러서 자신의 소유를 맡기는 것과도 같다라고 이야기하신다는 겁니다. 당연히 여기에 담겨있는 이야기는 오늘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 그분의 목적과 뜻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은 어떤 선택을 하시는지가 여기 안에 잘 담겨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달란트 비유를 읽을 때 사실은 깨트려야 할 이미지 하나가 좀 있다라고 우리는 좀 먼저 이야기를 나눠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도 이제 초등부 예배를 들어갔는데 여러분 초등학교 아이들 만만치 않습니다. 3, 4, 5, 6학년 아이들 제가 전사님들이 예배 이끌어 가시면서 애들 진정시켜가면서 이렇게 예배 드리는 모습 보니까 진짜 대단하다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여러분 뭔가 이렇게 애들 좀 집중하거나 주목시킬 때 전사님들이 좀 자주 쓰는 방식 중에 하나가 뭐 퀴즈 맞히면, 말 잘 들으면 달란트 줄게 라는 이야기 합니다. 그럼 애들 나름 달란트 얻으려고 또 열심히 또 따라오기도 하는데, 여러분 교회에서 열심히 하는 아이들 달란트 시장 하기 전에 보통 결산해 보면 어느 정도 받았을 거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나요? 제가 물어봤더니 한 100달란트, <laughs> 150달란트 막 이런 식으로 받아서 나중에 달란트 시장할 때 그 달란트 가지고 또 이렇게 물건 사고 또 나누기도 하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렇다 보니까 교회 학교에서 1달란트 준다고 하면은 전사님 뭐 그거밖에 안 줘요, 선생님 그거밖에 안 줘요, 이런 생각을 갖게 되고요. 우리가 이렇게 자라오다 보면은 그래서 달란트 하면 좀 작은 보잘것없는 가치를 가지고 있는 듯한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게, 우리가 달란트 하면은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많이 갖고 있는, 또 한국 그리스도인들이 많이 갖고 있는 이미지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실제로 이 달란트에 관한 유물들을 발견해서 그 가치에 대해서 조사를 해보면 여러분 학자들은 얘기합니다. 한 달란트는 20.4kg, 자, 금덩어리, 큰 금덩어리라고 할 수 있고요. 당대의 가치로 따지자면 보통 6,000 데나리온에 해당하는 금액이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또 확 와닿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얘기하자면 성경에서 한 데나리온은 노동자가 열심히 일하고 나서 받는 대가였습니다. 그 말은 즉 약 6,000일에 해당하는 일이 6,000일 동안 일하면 받을 수 있는 금액이 한 달란트였고요. 만약 우리가 오늘 우리 대한민국 물가 기준으로 하루 한 시간을 10,000원으로 잡고 계산하면 여러분 한 달란트가 4억 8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laughs> 여러분 이제 좀 감이 오시나요? 오늘 한 달란트 받은 종, 두 달란트 받은 종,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은 그냥 정말 작은 금액을 받은 게 아니라 한 명이 4억, 다른 한 명은 8억, 또 다른 한 명은 거의 이제 10억 넘게 받은 상황이었다고, 20억 넘게 받은 상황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금액의 가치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만 오늘 이 큰 자신의 소유를 종들에게 맡긴 주인의 생각과 마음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한데, 여러분 오늘날에도 우리는 큰 돈을 누군가한테 그냥 맡기진 않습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나의 큰 자산인데, 나의 큰 귀중한 재물인데 그것을 아무에게나 사람들은 맡기지 않습니다. 보통은 가장 믿을 만한 사람, 내가 이 사람한테 이걸 맡기면 무언가 나를 위해 좋은 일을 할 것이다라는 기대가 되는 사람한테 그 큰 금액을 맡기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의 이야기에서 분명히 담겨져 있는 것은 오늘 하나님은 사람들을 부르실 때, 우리를 세우실 때 그냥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믿고 신뢰하면서 부르시는 분이 오늘 우리가 서게 되는, 우리가 만나게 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분명히 들려주는 게 오늘 본문 이야기의 첫 번째 정리할 수 있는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적용하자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모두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신뢰를 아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야 한다, 주님을 믿어야 한다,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라는 교회의 이야기가 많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신뢰해야 합니다. 믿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에 못지않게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오늘 세워졌고 부름을 받았다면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믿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를 향한 기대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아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교회에서 어떤 자리와 역할, 임무를 부여받을 때, 또 우리가 예배자로서 각 가정에서 또 우리의 사회에서 우리가 세워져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대와 하나님의 신뢰 안에서 그렇게 부름받았다는 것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충성된 자들이 누리는 사람들은 분명히 압니다. 나는 하나님의 기대를 받는 사람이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하나님의 기대를 받는 자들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그 신뢰를 바라보며 주님의 기대와 주님의 확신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여정들을 한 걸음 한 걸음 계속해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남산의 가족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말씀 보겠습니다. 이렇게 신뢰를 받고 세움을 받은 세 명의 종들은 이제 행동하게 되는데요. 우리 16절과 17절 말씀 같이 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으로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2달란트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예, 여러분 우리 말씀을 보면 16절과 17절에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종들이 장사를 했다라는 표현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장사하다라는 것은 당연히 받은 금액을 가지고 물건을 사서 다시 한번 팔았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 너무 당연한 행동처럼 보이지만 여러분 사실 오늘 본문 속에서 예수님의 이야기에서는 모든 종에게 다른 금액을 맡겼고 각자 알아서 너희가 해야 할 일을 하라 어느 정도 명령은 내리셨던 것으로 보이지만 모두가 같은 행동, 모두가 같은 결과들을 가지고 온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이야기는 보여줍니다. 특별히 우리가 16절과 17절에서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종에 대해서만 읽어보긴 했는데, 여러분 이들은 우리가 앞에서 나눈 것처럼 나를 향한 주인의 신뢰를 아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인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는지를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있는 사람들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우리가 좀 사업이라는 걸 생각해보면 두렵지 않습니까? 투자한다고 장사를 한다고 반드시 성공하는 것이 아닌 게 분명한데, 오늘 여러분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종은 주인의 기대와 주인의 확신을 믿으면서 그 신뢰에 부응하여 자신들이 해야 할 일을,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선택하고 실천하는 지혜가 있는 사람들이었다라는 점이 오늘 우리가 이 두 사람에게서 발견하게 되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그래서 두 번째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바라시는 일과 목적을 아는 지혜가 있는 성도들이 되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런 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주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아는 것도 참 복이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몰라서 방황하게 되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복과 또 놀라운 선물 중에 하나는 오늘 우리에게 대한 믿음과 기대를 보여주시는 동시에 오늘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에 대해서도 그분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이끌어 가시고 그것을 선택할 용기와 힘 또한 주시는 분이 오늘 우리를 부르시는 하나님이라고 오늘 우리는 달란트 이 비유 안에서 분명하게 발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달란트 비유의 5달란트와 2달란트 받은 종들처럼 여러분 주님의 믿음을 신뢰하면서 오늘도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있어서 우리가 선택해야 하고 우리가 붙들어야 하고 우리가 열심을 다해야 하는 일에 대하여서 그 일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지닌, 그리고 그것을 선택할 수 있는 지혜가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본문 마지막 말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20절과 21절 말씀 오늘 같이 읽었던 말씀이기도 한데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네가 많은 것을 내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여러분, 우리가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결산 장면입니다. 외국에 갔던 주인은 이제 돌아왔습니다. 주인이 돌아왔다는 것은 이제 맡겼던 것에 대하여서 내가 확인하겠다라는 것이 당연히 일어날 것이고요. 예수님도 그 이야기를 동일하게 들려주십니다. 주인이 종들을 만났고 이제 주인 앞으로 나온 종들은 말합니다. 주인이시여, 당신이 내게 5달란트를 맡기셨는데 내가 그것을 가지고 장사하여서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두 번째 사람도 비슷합니다. 2달란트 받던 사람도 동일하게 이야기합니다. 주인이시여, 당신이 내게 2달란트를 맡기셨는데 내가 장사하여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여러분, 이런 종들에 대하여 오늘 주인은 말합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더 많은 것을 내게 맡기겠다. 여러분, 이 이야기만 보면은 사실은 이제 앞으로 이들에게는 더 많은 일들, 더 큰 사업들이 맡겨질 것임을 분명히 알 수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것 중에 하나는 사실은 그 마지막, 오늘 주인이 너는 내가 더 많은 것을 맡길 뿐만 아니라 이제 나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점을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오늘 이 5달란트 받았고 2달란트 받았던 종들에게 있어서 더 많은 일들을 맡긴다라는 것보다 이 뒤에 말이 사실은 더 큰 감격으로 다가왔다는 점을 우리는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여기서 주인의 즐거움이라는 것은 예수님 당시에 이제 돈이 많은 부유한 사람들은 잔치를 많이 벌였습니다. 잔치를 벌이면 여러분 무엇을 하겠습니까? 음식을 준비하고 같이 어울릴 수 있는 여러 가지 공연들이나 축제와 같은 자리들을 마련하게 되는데, 여러분 다들 아시죠? 무언가 행사가 벌어지면 일할 사람이 필요합니다. 당연히 여러분 그런 일을 준비하기 위해서 가장 많이 분주하게 뛰어다녀야 할 사람들은 종들입니다. 음식도 준비해야 되고 손님을 초청하기 위해서 해야 할 일들도 해야 할 것이고, 분주하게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난 다음에 잔칫날이 되면은 여러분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당연히 오신 손님들을 잘 모시고 대접하기 위하여 종들은 끝까지 자신들에게 맡겨진 역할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종들에게 있어서 이 잔치자리는 그냥 일일 뿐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겐 즐거울 수 있겠지만 그날은 고역하고 고되고 힘든 날일 뿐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오늘 주인은 이런 상황 속에서 이야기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너는 나의 종으로서 내가 네게 맡기는 일만 하는 사람으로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즐거운 자리에 너도 함께할 것이다. 여러분 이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주인에게 오늘 이 5달란트, 2달란트 맡겼던 종들은 나는 더 이상 너를 종으로만 여기지 않고 내가 환영하는 나의 손님이요 나의 친구로 여기겠다. 이렇게 약속하는 말씀이 오늘 21절의 말씀이라고도 우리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이유는 오늘 이 비유가 단순히 그냥 벌어진 어떤 일에 대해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자신의 사람들을 부르실 때 그분이 어떻게 행동하시는지에 대해서 보여주는 비유이기 때문에 이 비유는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비유는 말합니다. 하나님께 끝까지 충성하고 그분의 신뢰에 걸맞는 행동과 지혜로운 선택을 하는 사람들에 대하여서 오늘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 사람은 나의 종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잔치자리에 함께 참여할 나의 손님이자 나의 친구로 이제 내가 삼겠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오늘 충성된 자들에게 주시는 마지막 복에 관한 메시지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적용하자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기쁨의 잔치자리에서 함께 교제하는 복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약속입니다. 여러분 주님도 말씀하셨죠. 내가 더 이상 너희를 이제는 종으로 여기지 않고 나의 사랑하는 친구로 여기겠다. 요한복음에서 나타나는 그 이야기가 오늘 마태복음 안에서도 분명히 흐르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자신의 계획과 목적을 위하여서 부르신 분이신 동시에 우리가 거기에 끝까지 충성하고 그 기대에 부응하는 지혜로운 선택을 한다면 그분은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너도 나의 기쁨에 함께할 것이다. 어쩌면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 맡겨진 여러 가지 사역들과 여러 가지 일들, 또 우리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믿는 자로서 맡겨진 역할들로 인하여서 지칠 수도 있고 버거울 수도 있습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주님 때문에 사랑하고 주님 때문에 정직한 길을 가고 주님 때문에 용서를 선택하려고 하면은 그 길이 쉽지 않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여러분 우리가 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여러 이유들 가운데 하나는 그 길을 끝까지 가는 자들에 대하여서 오늘 하나님은 약속하신다는 겁니다. 너의 충성, 너의 헌신, 너의 결단을 나는 모르지 않는다. 너가 그렇게 보여주었고 나의 믿음에 따라서 반응하였기 때문에 너도 나의 기쁨의 잔치에 함께할 것이다. 누리게 될 것이다. 오늘도 여러분 이런 주님의 약속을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부름받은 자들로서, 주님의 계획과 뜻 앞에 부름받은 성도들로서 충성하는 자로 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충성에 대하여서 여러분 누릴 수 있는 여러 약속들이 오늘 우리 모든 인생 가운데, 우리 남산교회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마태복음 말씀을 가지고 또 주님의 비유 이야기를 가지고 충성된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정말 주의 뜻에 순종하는 자들은 알게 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신뢰와 하나님의 기대를 분명하게 확신하기 때문에 오늘도 그런 하나님의 신뢰와 기대가 우리 각 사람에게도 있음을 놓치지 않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고, 그 부르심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지혜 또한 용기 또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쁨의 축제의 기쁨을 더 풍성하게 누리는 우리 모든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고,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충성된 일꾼이자 충성된 믿음의 사람들로서 하나님 앞에 늘 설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365 선교 실천이라는 또 귀중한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올 한 해 나아가고자 합니다. 주님이 이를 위하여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합력하게 하시고, 특별히 단위에 세우시는 우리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세워주시고 이끌어주셔서 정말로 우리 교회가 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고, 각 부서와 구역과 속회와 여러 곳에서 세워진 리더들을 통하여서 우리 남산의 모든 가족들이 정말로 주의 사랑과 주의 마음 품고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남산교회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영육간에 연약한 이들이 있습니다. 정말 삶의 아픔 가운데 고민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당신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옵고 인도하여 주시옵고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로 하나님의 치유의 역사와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늘 동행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대한민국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정말 올 한 해 분열과 갈등이 아니라 하나됨과 또 사랑하는 것에 대하여 돌보는 것에 대하여 생각할 수 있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고, 이를 위하여 세워질 많은 위정자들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을 붙들어 주셔서 정말로 우리나라가 정말 주님 안에서 기쁨이 되는 우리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우리 각자의 기도의 제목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문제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이 부족함을 보기에 우리가 연약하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기에 오늘도 주님 앞에 기도하고자 합니다. 간구하고자 합니다. 주여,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고 우리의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과 부르심에 걸맞게 주님의 뜻대로 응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 안에서 웃을 수 있고 우리의 사랑하는 사람들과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따뜻한 주의 사랑 전할 수 있는 하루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우리의 삶의 능력이요 소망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의 이끌어 주시고 주의 능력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새벽에 기도하며 주님.